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요 영상 나갈 때면 이미 시작이 됐겠죠? 아니면 이미 시작됐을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못 찾아봐서 그렇지. 뭐냐면 부동산 고점론, 상승률 하락, 아니면 부동산 재침체, 아니면 정부 정책이 부동산을 잡았다, 요런 기사들이 나갈 거고, 그리고 국민들은 그에 반응할 거예요. 이미 부동산 시장에서 미디어가 차지하는 힘은 예전에 비해서 많이 커졌습니다. 제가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 제 말이 맞았죠? 이거는 저는 메인 테마가 아니에요. 제 말이 맞으면 저는 돈을 버는 구조고요. 제 말이 틀리면 전 돈을 잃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투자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느 분들처럼 거기에 목숨을 걸지를 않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미리미리 말씀드리는 게 뭐 특별한 능력이 아니라는 걸 제가 알고 있어서 아는 분들은 다 알고 있는데 굳이 이렇게 설명을 안 하시는 것 뿐이에요. 느리잖아요, 언론이랑 정부의 대책이. 그리고 지금 정규 강의 한동안 더 뛰어댕겨야 되는데 직원분들이 미팅하는데 현 정권에서 왜 이렇게 좀 감정적으로 화를 내시냐, 지난 정권도 이렇지 않으셨는데 왜 이러냐, 조금 감정을 누르시는 게 좋겠다. 여러분 앞에서 그런 건 아닌데 요즘 그런 게 점점 심해진대요. 그래서 앞으로 좀 자중할 건데, 제가 이제 회의하다가 제가 왜 이렇게 열불이 났는지를 깨우쳤어요. 현타가 오더라고요. 그것도 이번 영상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감사드리고 더 열심히 할게요. 그래서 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제가 어, 자주 부탁을 못 드렸더라고요. 어, 그리고 제 채널의 의미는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봐 주시는 것 같아요. 네가 얘기한 거에 대해서 시장에 실제로 반영되는 부분이 점점 늘고 있고, 내가 결정하는 데도 도움이 됐고, 더 열심히 해야죠. 제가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 능력이 닿는 한도까지는 달려보겠습니다. 일단 언론이랑 그리고 뭐 대책도 마찬가지고, 한국부동산원 예전에 감정원의 데이터에 따라 이제 갈 텐데 목요일 날마다 나오잖아요. 지금 거래량도 줄고 상승폭도 줄었어요. 제가 두 가지만 정리하고 갈게요. 일단 댓글에 앞으로 이런 분들이 나올 거예요. 거봐라, 너 깝치더니 시장 다시 내려간다, 너 또 틀렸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계실 건데, 하여튼 이분들은 제 채널에 와서 그냥 분풀이만 하시고 아무것도 안 하세요. 뭐 그분들의 자유라고 생각을 해요. 제 영상 내용을 듣지를 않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 영상 내용을 설명하면은 무정논리다, 디펜스다, 발을 뺀다라는 근거도 없는 헛소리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왜 헛소리라고 얘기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는 제가 그대로 했던 얘기고 말을 바꾼 적도 없어요. 첫 번째, 저는 상승장이라고 얘기한 적이 없어요.
발을 빼는 용도가 아니라 시장이 올라가고 있지 않은데 언론이 오버한 거다. 그리고 그 오버한 걸 정부가 나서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설명은 하나도 못하고 그거에 대해서 후행적으로 허겁지겁 맞지도 않는 규제 팔팔 대책 옛날 거 끌어모아서 발표하고, 그리고 은행들한테 가계대출 관리하라는 명목으로 부동산을 조이게 했고, 한국은행은 또 부동산 잡는다고 하고, 이런 아사리판이 일어난 거예요. 저는 이걸 말을 바꾼 적이 없어요. 제 디펜을 하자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거 의미가 없어요. 저는 이 자리에서 제가 하는 일이 따로 있단 말이에요. 제 말은 상승장이 온 적도 없어요. 회복이고 상승장이 시작한 곳은 정말 일부예요. 여러분 아파트 전고점 찾았어요? 전고점은 무슨 전고점이에요? 아직 진짜 갈 날이 수백 일 남았잖아요. 한참 남았잖아요. 무슨 상승장이에요? 전국에서 전고점 찾은 아파트가 일 퍼센트라니까요. 근데 무슨 다시 침체예요. 표현을 맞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는 제가 했던 얘기가 아니에요. 그리고 두 번째예요. 거래량이, 저 요거에 대해서 이제 이론을 점점 만들어가고 있고 이미 정규 강의에 녹여가지고 데이터랑 같이 나가고 있는데 거래량이 옛날만큼 못 가요. 왜냐? 다주택자가 없어요. 저 지금 칠월까지예요. 제가 팔월달 거래량 꺾인다는 거 제 지난 영상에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제 말은 제가 맞췄다는 게 아니라 현장을 그냥 전달해 드리는 거고요. 지금 와서 난리치는 분들이 엄청 느린 거예요. 시장에 관심이 없고요. 데이터 나오고 언론이 나오면 후행적으로 따라가는 건데요. 팔월 달에 거래량 데이터 꺾인 지 한참이에요. 칠월이 피크입니다. 구월 달은 더 꺾인다고 말씀드렸어요. 추석이 있으니까. 근데 이 안에서 시장이 어떻게 돌아갈지를 볼 줄을 알아야 돼요. 시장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앞으로 차차 말씀을 드릴 건데, 보나마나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못 간다. 대출을 막았으니까 못 간다. 이것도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누적 대기 수요를 지금 만들면 안 돼요. 근데 또 만들고 있는 거예요. 제 이론은 똑같아요. 변한 적이 없어요. 전세 월세를 해결을 하고 나서 매매를 해결하면 돼요. 전월세 해결하는 와중에 매매가 상승은 받아내야 돼요. 근데 설명할 것도 있어요. 과거에 폭락을 했으니까 회복, 그러니까 시민들이 주거 이전을 할 수 있도록 회복, 전월세 공급을 할 수 있도록 회복하는 시장을 충분히 국민들이 감내해낼 수 있어요. 원래는. 근데 절대 못해요. 지금 무서워서. 그러니까 지금 정권의 특성이거든요. 이게 아니라 또 예전 정권 그대로 간 거예요. 부동산도 하여튼 정권은 거의 바뀐 게 없어요. 제가 느끼기엔 똑같습니다. 누적 대기 수요를 만드는 대신 어떻게 되겠어요? 전월세 시장으로 또 보내는 거예요.
전월세 시장이 지금 그렇게 녹록하지 않아요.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이거 견디는 시간 동안에 전월세 출렁거릴 건데 그마저도 둔촌주공 포레온 여기 입주 기간이 좀 버텨낼 건데 여긴만 이렇죠. 전국으로 봤을 때 내년부터 그렇게 정말 만만치 않은 수급이에요. 언젠간 문제가 터지겠지만 그 문제가 터지기 전까지는 아무 액션도 하지 않을 게 현재 정권의 특성이에요. 저는 수급상 뒤로 갈수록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렇게 갈수록 중간에 굉장히 상승 압력이 심해지는 구간이 이미 기다리고 있고 그거에 맞춰서 플레이하면은 경제적으로 큰 이득을 볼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정규 강의 뭐 접수 기간도 아니에요. 자, 그리고 제가 왜 이렇게 화가 났는지 이제 알았어요. 들어보시면 이해해 주실 거예요. 제가 직장 생활하다가 직장 생활 똑바로 못해가지고 이게 밀려 나온 애거든요. 제 잘못이에요. 직장은 잘못된 게 없어요. 내가 제가 직장이 왜 안 맞냐면 저는 보시다시피 투자나 사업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문제가 있으면 고쳐야 되고요. 저는 적극적으로 안 하는 거 되게 싫어요. 그리고 책임 안 지는 거 되게 싫어요. 그래서 회사 생활에 안 맞아요. 그리고 전 할 말을 다 해야지 직성이 풀려요. 아닌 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제가 현재 정권이 부동산 정책을 함에 있어서 이번에 은행 대출 규제를 함에 있어서 정말 화가 머리 끝까지 났었거든요. 네, 그 옛날에 제가 당했던 거더라고요. 뭐냐면은 이거는 뭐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제 말이 틀렸으면은. 은행한테 여기 해당 고위공직자가, 얘기 안 할게요. 괜히 누군지 다 아시니까. 주문을 해요. 야, 가계대출 통제해라. 이거 부동산 올라간다. 어떻게 좀 해봐라. 그래서 은행이 금리를 올렸어요. 전 그것도 시킨 거라고 생각해요. 금리를 올려서 시민들이 불만이 나오니까 찾아가서 뭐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언제 금리 올리랬어? 가계대출 통제하랬지. 그래가지고 은행들이 봉지다가 아, 그럼 가계대출 중단할게요. 그래서 대출을 막았어요. 일 주택자도 실수요자도 주-, 대출을 막았어요. 그랬더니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또 은행이랑 또 만나서 얘기를 하겠대요. 그 뭐냐면은 가만히 앉아서 말만 하는 거예요. 가계대출 잡아. 뭐 설명을 하면 어, 어, 가계대출 잡아. 음, 음. 아, 나 점심 식사가 있어가지고. 아래 사람들은 죽어요. 어, 어, 어. 아, 근데 나 좀 오늘 좀 들어가 보자. 왜냐면 대꾸하면 혼나니까. 가계대출 잡으라면서요. 그럼 금리를 올리든가 대출을 중단하든가. 아니, 여러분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은행에 왔는데 손님이 저희가 위에서 가계대출 통제하라 그랬으니까 다음에 오시면 안 돼요? 그럼 고객이 가만히 있어요? 여러분 가만히 있으세요? 뭐냐면은 이제 감이 와요. 부동산에 대한 규제도 그렇고 가계대출에 대한 규제도 그렇고요. 제가 했었던 직장생활이랑 똑같아요.
그냥 폭탄만 안 터지면 돼요. 나한테 똥물만 튀게 하지 마. 아랫사람이 어떻게 하든 말든. 지시하고 끝이에요. 앞으로도 이렇게 될 거예요. 부동산 시장의 지금 근원적인 문제가 뭔지 아랫사람들은 얘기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닐 거고요. 얘기 안 할 거고요. 모르는 사람이 태반일 거고요. 이게 문제가 터지고 나면은 그때 또 뭔가 엄청난 걸 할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은 제가 원하는 어떤 모습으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정상적인 시장으로. 이미 틀렸어요. 그러면 문제가 안 터지느냐? 문제는 터질 수밖에 없어요. 시장을 이런 식으로 운영할 수 있었으면은 옛날 정권에서 부동산 다 잡았죠, 여러분. 상식적으로. 옛날에 다 잡았지 이렇게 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전월세 수급이나 신규 공급의 부족이 다가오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사실 야, 발표에 내가 나가서 공급한다고 발표할게. 야, 공급 계획 좀 짜봐. 여기 정도면 이분들은 된 거예요. 실제로 공급이 돼야 된다는 생각을 안 하실 거예요. 그리고 야, 서울의 공급은 정비사업 해야 되니까 정비사업 특별법 그거 좀 짜봐. 야당이 안 통과시켜도 상관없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공직사회, 공공기관, 공무원은 돈을 버는 기관이 아니에요. 주어진 예산 갖자고 운영만 하면 돼요. 문제가 터지면 그거에 맞춰서 움직이면 돼요. 여러분 요번에 사전청약 단지들 취소됐잖아요. 누가 손해봤어요? 누가 손해봤겠어요? 거기 공사하려던 업체랑 그리고 수분양자 엘에이치나 나라는 피해 손해본 게 없어요. 똑같아요. 여러분만 손해봐요. 우리만 손해본다니까요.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설마 그렇게 하겠어? 그렇게 하죠. 옛날에 뭐 김현미 장관님 지금 잘 사세요. 뭐, 뭐가 문제인데요? 원희룡 장관님 뭐가 문제인데요? 상관없다니까요. 지나가면 땡이야 다 잊어버려요. 근데 왜 열심히 해야 되는데요? 아니에요. 실제로 공급이 얼마나 될지, 정비사업이 어떻게 될지, 일기 신도시에 진짜 아파트가 지어질지, 그린벨트에 아파트가 진짜 올라갈지 제가 봤을 때 관심 없어요. 가계대출? 아, 관심 없어요. 발표, 내가 하는 일, 나한테 데미지가 안 올 것, 여기가 중요해요. 시장의 근원적인 문제가 해결될 가능성은 전 이제 없다고 봐요. 정권은 변하지 않았어요. 부동산 정책은 그대로예요. 누군가는 앞에서 다주택자가 사회에 기여하는 바가 얘기하겠지만 그게 거기가 주요예요. 주요. 거기서 거기까지. 그건 끝이에요. 실제로는 왜냐면 그 업무는 욕을 먹거든요. 민원이 들어오거든요. 피곤하거든요. 왜 해요? 그럼 앞으로 이렇게 갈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오늘 제 영상을 통해서 한 가지 잊지 않아야 되는 게 있어요. 절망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실망하라는 뜻이 아니고요. 부동산 시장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실제 수급이 어떻게 돌아가냐가 중요한 거예요.
언제 어떻게 계약해서 어떻게 사용하냐, 언제까지 사용하냐, 얼마에 사고 파냐가 실제로 중요한 정말 차가운 곳이에요. 시행 시공사가 존재하는 곳이란 말이에요. 여긴 수급이 꼬이면 문제가 터지고 가격이란 결과물로 나와요. 이거를 근원적으로 잡을 리가 없어요. 지금 금리나 경제 상황 때문에 여기저기 흔들리는 시장은 맞지만 근원적인 수급 문제를 고치지 않으면 시간의 문제일 뿐 터져요. 오래 안 걸려요, 여러분. 당장 이십오 년도부터 굉장히 뜻밖의 모습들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한동안 육 개월 정도 이리저리 많이 흔들릴 거라고 말씀드렸죠. 참고로 제가 그거 말씀드릴 때는 아무 기사도 안 나와 있을 때입니다. 아무 기사도 안 나와 있을 때고 부동산원 자료에 상승률이 꺾였을 때가 아님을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미리 말씀드렸어요. 제가 맞췄다는 게 아니고 여러분, 뻔하다고요. 뻔하다고요. 너무너무 쉽다고요. 이 얘기를 안 하는 것뿐이에요. 인기가 안 나오니까. 제가 말을 바꾸거나 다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뻔한 얘기를 미리 말씀드리고 다시 말씀드리는 거 여러분들은 저희 시청자 여러분만이라도 좀 알아봐 주세요. 그래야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죠. 제 말을 앞으로 들을 때 일 번, 아 얘가 말을 바꿨네 랑 이 번, 아 얘기했던 대로 계속 하는구나, 이거랑 다르잖아요. 적어도 제가 하고 있는 얘기의 어떤 진실성이나 제 스탠스나 이거는 저라도 똑바로 전달드리고 싶거든요. 그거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어봤습니다. 각자 도생. 맞죠? 내가 읽어내야 돼요, 이제. 그래서 그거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